근데 이렇게 되는 데는 크게 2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정치폭력 자체를 지도층이 약간 이렇게 지도층이 뭐 말폭력으로 시작해서 총폭력으로 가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찰리 커크는 언제 찰리 커크가 무력으로 폭력을 했어? 폭력이라고 생각한다면 말의 폭력이지 라고 얘기하는데 말폭력이 무력폭력으로 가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수없이 말폭력을 했잖아요. 누구를 쏴도 내가 변호사를 주고 그리고 막 언론을 짓밟는 듯한 이런 거라든가 그런 지도자들이 누군가를 비판하고 그런 행동을 보이면 국민들이 그걸 따라간답니다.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 이건 스탠포드 대학교의 사회학자 롭 윌러 박사가 하는 얘기입니다. 본능적으로 리더가 말할 때는 그러니까 리더죠. 그를 따르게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파적인 인식에서 이제 폭력적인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민주당하고 공화당은요, 서로가 상대 진영이 폭력을 더 인용을 한다. 폭력을 더 용인을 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죠. 사실로 따지면 공화당이건 민주당이건 똑같이 폭력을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겠습니까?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겠어요? 당연히 후자겠죠. 그런데 아무튼 오해가 증폭되고 해서 이런 그 지금